자, 다음 주제입니다. 다음 주제는 트랩 비트입니다. 별 두 개짜리고요. 반복 연습이 필요하다는 거죠. 세 개부터는 반복 연습이 아니라 숙련돼 있는 상태에서 반복을 해야 돼요.
음. 그러니까 준, 준비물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
그러니까 예. 자, 그렇다면은 일단 알려드리겠습니다. 트랩 비트 일단 시작은요, 화가 나 있어야 돼요. 삐져 있으세요. 근데 삐져 있는데 한 번 내는 게 아니라 이거를 빠르게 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약간 이런 느낌으로. 네, 화가 나 있다. 근데 어떻게 화가 난다? 약간 연타를 하는 거예요. 화가 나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이 하이에 치 소리를 내줘야 돼요. <clears throat> 치치치치치치 바람 소리를 반복해서 내줍니다. 이렇게요. 자, 이거를 여덟 번 읽으세요. 자, 그리고 두 번째는요, 이제 카라고 하는 발음을 넣어줄 거예요. 이렇게 치 소리만 계속 뱉으면은 숨이 모자르잖아요. 숨을 마시면서 적절한 소리를 내줄 건데, 이 카 소리는 rimshot이라고 부릅니다. 자, 카라는 발음으로 입모양을 만들어주고, 카 또는 크, 크가 좀 편할 거예요. 맨 처음에는 크 해주고 숨을 순간적으로 짧고 굵게 마셔주는 거예요. 자, 그러면은 이제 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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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 이런 식으로 읽어주시면 돼요. 자, 그러면은 이제 세 번째는 킥을 추가할 거예요. 부 하면서요. 자, 맨 처음에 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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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단계, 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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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 단계 부 하면서 바람 뱉으면서 시작합니다. 자, 여기 삼 단계까지는 조금 쉽게 따라오실 수가 있을 거예요. 사 단계부터는 이제 어떻게 하냐 하고 를 추가해주고요. 그리고 오 단계에서는 카치치치를 한번 더 해줍니다. 자, 이게 최종판인데 이걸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이제 이거를 반복해서 읽어줄 거예요. 자, 이제 이거를 내가 한번 읽을 수가 있다. 그러면은 이제 뭘 연습하냐? 속도를 읽어주는, 속도를 올려주는 거예요. 속도를. 점점 빠르게. 처음엔 느리게 했다면 점점 빠르게.
음.
자, 이걸 점점 빠르게. 빠르게 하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 기본 십육 비트처럼 빠르게 할 수 있어요. 근데 그렇게 하면은 그냥 기본 비트 십육 비트가 되는 거고, 트랩 비트라고 싶다. 좀 리듬감 있게.
음.
그렇죠. 요, 딱 요 정도 속도가 우리가 알고 있는 트랩 비트인데, 여기서 이제 포인트를 좀 살리고 싶다 하시면은 치치치치 요거는 그냥 기본으로 깔고 있는 거예요. 요거는 그냥 패시브로 버릇처럼 계속 깔고 있으시고, 부랑 칼을 포인트로 주시면 됩니다. 부랑 칼을 조금 더 강하게 내준다는 느낌으로 요렇게 들어가시면 됩니다. 어.
자, 그리고 만약에 내가 욕심이 좀 있어요. 나 진짜 완전 힙스럽게 하고 싶어. 나도 약간 자동차 위에 올라가서 머니 건으로 막 돈 쓰는 그런 노래처럼 비트박스 하고 싶어 라고 생각하시면은 치, 치치치치를 욕심 부리시면 돼요. 이런 식으로 자기가 막 욕심내서 더 넣어보려고 하시면 돼요. 파이팅.
얼마나 넣으려고?
많이.